오늘의 맛도리 마노디 셰프입니다. 저는 일행과 함께 삼성동에 있는 지점을 다녀왔는데요. 처음에는 길이 안 막혀서 금방 도착하나 했는데 역시 강남이라 그런지 점심시간이라 올림픽대로가 엄청 막히더라고요. 그래도 맛있는 음식 먹으러 가는 길이라 많이 괴롭지는 않았습니다. 건물 주차장의 모습인데요. 관리인분이 엄청 친절하셨고 건물 이용객에 한해 주차를 하게 되면 주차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매장은 건물 지하에 위치해 있고요. 찾기 쉬운 위치에 있으니까 헤매실 일은 없을 거예요. 매장 밖에 있는 메뉴판을 간단히 확인해주고 내부 인테리어는 상당히 고급스러웠어요. 기념일이나 연말 모임 때 이용하기 너무 좋겠더라고요. 특히 여기는 와인의 진심이었는데요. 이렇게 와인 창고가 있었고 예쁘게 진열된 모습이 보기 좋았습니다. 직원분도 정말 친절하셨고요. 저희는 메인 메뉴인 랍스타 프리미어 seafood 파스타와 봉골레 파스타, 오렌지에이드를 주문했습니다. 오렌지에이드는 생과일 향이 그대로 전해져서 엄청 맛있었고요. 저희는 점심시간이고 운전을 해서 먹을 수는 없지만 오늘 먹기로 한 랍스타가 화이트 와인과 페어링하기 좋다고 해서 한번 잠깐 구경해봤습니다. 음식이 나오는 동안 잠시 매장을 구경했는데요. 이쪽에도 와인이 진열되어 있었고 인테리어도 훌륭했습니다. 자리로 돌아오니 봉골레 파스타가 먼저 나왔는데요. 플레이팅도 너무 예쁘고 향긋한 바다향이 그대로 느껴졌어요. 봉골레 파스타는 집에서 충분히 맛있게 해드시는 분들도 있고 저도 나중에 찍을 생각이지만 와, 여기는 정말 다르더라고요. 같이 시키기 너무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조개가 그대로 올려져 있고요. 통도 주셔서 껍데기 처리도 참 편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랍스타 seafood 파스타가 나왔는데요. 비주얼 대박이지 않나요? 저는 깜짝 놀랐는데요. 이렇게 새우도 있고 정말 맛있었던 관자, 그리고 치즈가 올라간 랍스터까지. 와, 이 랍스터 속살 보이시나요? 저는 파스타에 랍스터가 통으로 올려져 있는 건 처음 봤는데요. 이건 제가 먹어봤는데 랍스터에서 제일 맛있는 부위더라고요. 랍스터는 먹기 좋게 4조각으로 나뉘어져 있었고요. 양도 많게 느껴졌는데 그만큼 살도 많이 발라내야 했습니다. 어때요? 대박이지 않나요? 식감도 엄청 좋고 랍스터의 향도 파스타와 어울려서 정말 맛있었어요. seafood 파스타도 평범한 토마토 파스타랑 다르게 해산물 맛이 많이 나서 정말 맛있었고요. 끝난 줄 알았는데 집게도 이렇게 파보면 살이 많이 있어서 마저 발라줬습니다. 살을 발라내긴 했지만 그래도 너무 먹기 편하게 랍스터가 기본적으로 몸통, 관절, 집게가 모두 손질돼 있었고요. 진짜 한 마리를 다 먹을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좀 다르게 시켰지만 메뉴에는 랍스터 세트 메뉴도 있었는데요. 다음에는 특별한 날에 꼭 와서 먹어볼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새우까지 다 긁어 먹으니 어디 갔지? 너무 맛있어서 깨끗이 다 비워 먹었네요. 나가는 길에는 너무 귀여운 곰돌이가 있었고 여러분들도 기념일이나 모임 때 꼭 마노디 셰프 방문해보세요. 정말 후회 없는 선택이었답니다. 돌아오는 길에도 차가 엄청 막혔지만 아무튼 오늘도 맛있었도리.